안녕하세요. 주식 연구하는 카이스트생 카이스탁입니다. 오늘은 일단 예전에 이제 제가 올렸던 영상 제가 피드백을 진행할 건데, 오늘 내용은 이제 왜 개미들은 주식으로 돈을 못 벌까? 아니죠. 왜 대부분의 개미들은 주식으로 돈을 못 벌까? 1% 이내에 또 돈 버는 개미도 존재하니까요. 여튼 왜 대부분의 개미들은 주식으로 돈을 못 벌까? 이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고, 보시면 코로나 이후 엄청난 상승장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개미 한 99%가 손실 중이죠. 이 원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거꾸로 말하면 이 원인만 해결한다면 수익을 낼 수 있다는 말이 되는 겁니다. 저는 물론 작년부터 지금까지 수익 중입니다. 보시면은 작년부터 이제 올해까지 코스피는 이제 횡보를 하다가 쭉 하락했습니다. 그리고 제 수익률을 보시면 작년에 횡보할 때 저는 지속적인 상승이 나왔고, 하락을 할 때는 뭐 하락을 완전 피하지 못했지만 어느 정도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 두 개를 연결하면 계산기로 이제 계산을 때려보면 누적 수익률이 1.42 곱하기 0.9341 하면 한 32% 정도 작년부터 지금까지 수익 중입니다. 제 생각엔 작년부터 올해까지 이 정도 수익률을 내시고 있는 분들은 거의 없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제 수익률이 이렇게 나쁘지 않은 결과의 이유는 빠르게 인플레 관련주로 넘어갔고 그래서 하락을 덜 맞은 겁니다. 제 거 쭉 보시는 구독자분들은 아실 겁니다. 여튼 저는 그래도 수익을 내고 있기 때문에 그래도 제가 앞서 말씀드린 수익을 못 내는 원인에 대해서 말할 수 있는 자격 정도는 있다고 보여드린 겁니다. 그리고 거꾸로 말하면 이 원인만 해결한다면 누구나 수익을 낼 수 있다는 말이 되는 거고, 제가 이 말을 할 수 있다는 근거를 이제 보여드린 겁니다. 하지만 대부분 사람들이 오늘 제가 하는 얘기를 또 받아들이지 못하고 또 원론적인 소리만 하네 하실 분들도 있고, 아주 소수인 부분들은 뭔가를 또 깨달으실 겁니다. 일단 제가 예전에 올렸던 직장인들 이제 눈 좀 보시면은 직장인들 눈 좀 뜨고 주식 매매 하자 이 영상인데 요거 한번 빠르게 볼게요.
안녕하세요. 주식연구하는 카이스탁입니다. 일단 클릭해주신 분들에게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왕 클릭한 김에 끝까지 봐주시면 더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제 직장인 개미들이 주식에 대한 보는 눈을 뜨기 바라는 마음에 영상을 올렸습니다. 주식에 대한 지식은 없는 영상입니다. 주식에서 어떤 종목을 고를지, 대한 눈을 가지신 분이라면 영상을 끄고 다른 주식 관련 영상을 보시기 바랍니다. 혹 종목에 대한 눈이 없는 분은 꼭 보세요. 꼭. 동영상이 길지 않으니. 직장인 여러분들이 이제 주식을 하는 패턴은 다양할 겁니다. 몇 가지만 말하면 이제 구체적으로 이번에 돈 좀 번 동료가 수익을 보고 난 후 다음에 어떤 거 살 거야? 지금 들어가도 될까? 물어보고 종목 추천받는 경우가 진짜 많을 거고, 그 다음에 블라인드나 각종 커뮤니티에서 추천하는 종목 매수하는 경우가 있을 거고, 돈 주고 리딩방에 들어가서 하는 추천받는 경우가 있을 거고, 대충 블로그나 검색을 통해서 본인이 직접 종목을 찾아보고 들어가는 경우도 있을 겁니다. 자, 여기 네 가지 쳤는데요. 이 경우 말고 여기서 외외인, 이 경우가 아닌 예외인 직장인이 있다면 댓글에 좀 달아주세요. 어떤 경우인지. 제가 보기에는 저기서 예외인 직장인은 거의 없을 겁니다.
자, 잘 보세요. 이렇게 해서 이제 상승장 말에 들어오신 분들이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해서 들어온 분들이 엄청 많을 겁니다. 특히 이 1번 돈 좀 번 직장 동료에게 추천받아서 매매하시는 분이랑 각종 커뮤니티, 블라인드, 유튜브 같은 이런 데서 이제 추천을 받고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을 겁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 하락장 진입을 했습니다. 과연 이렇게 1번, 2번, 3번에 해당하는 이 동료들 추천, 그리고 각종 커뮤니티 추천, 그리고 돈 주고 리딩방 참석하신 이런 분들은 지금 이 하락장에서 뭘 하고 있을까요? 바로 지금 이러고 있을 겁니다. 1번 주식 자체를 이제 손절하고 난 다시는 주식 안 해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두 번째는 기존과 동일하게 이 1, 2, 3번 패턴에 그러니까 동일하게 지인 추천이나 각종 커뮤니티 추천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추천으로 매매를 하시는 분도 있을 거고, 3번 이 리딩방에 해당하는 거 이제 돈 주고 리딩방 들어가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리고 4번 희망적이죠. 스스로 경제 및 종목 공부를 시작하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쵸? 이 네 가지 중에서 뭘 하는 게 가장 합리적인 선택일까요? 당연히 4번이겠죠. 당연히 4번. 스스로 경제 및 종목 공부하는 거. 그쵸? 자, 그럼 현재 본인은 어떻게 하고 있나요? 제 구독자분들은 4번에 해당하시길 바랍니다. 아마도 많은 사람들이 여전히 1번, 2번, 3번 요 세 개에 해당할 겁니다. 저렇게 나열을 해놓고 보면 당연히 4번 인데 본인들은 왜 1번, 2번, 3번을 하고 있을까요? 물론 많은 변명들이 있을 겁니다. 또 제가 또 적어놨거든요. 변명. 첫 번째, 회사 일을 하고 시간이 없다. 두 번째, 국내 종목들은 다 테마주 느낌이라서 분석해봐야 의미가 없다. 세 번째, 미국 증시는 영어고 정보를 찾아서 공부하기 힘들다. 네 번째, 물려 있어서 좋은 종목 찾아도 매수할 돈이 없어서 나는 안 한다. 등등이 있을 겁니다. 그쵸? 다 맞는 말이죠. 하지만 하나는 분명합니다. 누군가는 저런 변명들을 다 이겨내고 스스로 공부를 해서 수익을 내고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첫 질문으로 가볼게요. 개미들이 돈을 못 버는 원인이 뭘까요? 바로 이겁니다. 첫 번째, 주식 매매 패턴 자체가 아까 말씀드린 패턴 자체가 문제가 있고, 두 번째, 손실 후 스스로 하지 않는다. 세 번째, 경제 및 종목 공부를 못하는 변명이 많다. 이렇게 되겠네요. 이것만 봐도 왜 돈을 못 버는지 이해 가실 겁니다. 어떻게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있을까요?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리고 이런 태도를 하고 있고, 업으로 하는 사람들이, 그리고 똑똑한 스마트 머니들이 움직이는 시장인데 어떻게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돈을 벌 수가 있겠습니까? 상식적으로 돈을 벌 수가 없습니다. 그런 원인은 나왔습니다. 표면적인 원인. 자, 그럼 저는 여기서 여기 한 칸 더 있죠? 한 칸 더 들어가 볼게요. 왜 저런 원인들을 저지를까? 개미들은. 저 원인의 원인은 뭘까? 혹시 이거에 대해서 생각하신 분들 있나요? 왜 개미들은 수익을 못 내는 거 알면서 또 수익을 못 내는 방법으로 주식을 할까? 이 원인은 바로 마음가짐입니다. 마음가짐. 여기 사람들은 아, 저거 들으려고 지금까지 봤나 하실 겁니다. 아직 어떤 무엇에 대한 마음가짐이라는 말도 안 했습니다. 일단은 시간 쓴 김에 더 들어보세요. 이게 개소리인지 들을 만한 건지. 제가 국내에서 투자하는 개미들을 보면 주식에 대한 마음가짐이 잘못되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떤 마음가짐이냐? 바로 이 마인드입니다. 이 마인드. 주식으로 쉽게 단기간에 일확천금의 수익을 낼 수 있다. 이 생각이 진짜 마음속에 깊숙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에이, 아니지, 저렇게 생각 안 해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이제는 이렇게 딱 적어 놓으니까 저 말이 틀렸다고 인지를 한 겁니다. 주식은 쉽게 단기간에 일확천금의 수익을 내는 게 쉽지 않은 거를요. 근데 이렇게 안 적어 놓으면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의 마음속에 이런 게 깔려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주식이 안 오른다고 징징거리는 분들이 대부분이고, 제가 그 삼프로 프로그램 보고 있거든요. 이제 정보들이 많이 제공되는 프로라서 보는데 대부분이 징징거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 증시는 답이 없고 미증시가 답이다 하시고, 근데 미증시도 똑같이 날아가고 있죠. 아마 똑같이 수익을 못 내고 있을 겁니다. 그리고 묻지마 성장주 투자하고 있죠. 테슬라가 답이다, 애플이 답이다, 이런 거. 제가 테슬라가 안 좋다, 애플이 안 좋다 이 말 하려는 게 아니고 왜 이게 답인지에 대한 이유를 스스로 가지고 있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사실 테슬라랑 애플은 이제 좋은 답안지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거든요. 제 기준으로는. 여튼 대부분의 개미 투자자의 마음가짐이 주식으로 쉽게 단기간에 일확천금의 수익을 낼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 원인에 의해서 파생된 원인들을 다시 볼게요. 주식으로 쉽게 단기간에 일확천금의 수익을 낼 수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자, 잘못된 주식 매매 패턴부터 보면 직장 동료들이 추천해주는 거, 이건 어디에 해당하죠? 네, 이 쉽게 해당하는 겁니다. 그리고 각종 커뮤니티에서 추천해주는 거 역시 이 쉽게에 해당하죠. 그리고 리딩방 참석하신 분들은 이 쉽게 단기간에 1억 천금 이 세 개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추천주만 사면 내가 넣은 돈에 비해 수익이 많을 거다라는 알고리즘이 돌아가서 리딩방에 들어간 거니까요. 그쵸? 자, 그 다음 하락장 이제 접어들고 개인 투자자의 한 행동 볼게요. 주식 자체를 손절. 이거는 쉽게 단기간에 1억 천금이라고 시작을 했는데 아닌 걸 깨닫고 나간 겁니다, 시장에서. 그 다음에 기존과 동일하게 여전히 동일한 마음가짐으로 이 마음가짐으로 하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돈 주고 리딩방, 아까 말씀드렸듯이 본인이 하는 것보다 확실한 쉽게를 찾고 있죠, 여전히. 자, 다음 변명도 한번 볼게요. 회사 일하고 시간이 없다. 역시 쉽게라고 생각하는 거죠. 시간 투자 안 해도 수익 났으면 이라고 생각하는 거니까. 그 다음에 국내 주식은 테마주 느낌이다. 이런 분들은 분명한 거는 제대로 공부도 안 하고 하는 소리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미국 증시 영어고 정보 찾기 힘들다. 역시 쉽게에 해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물려 있어서 좋은 종목 찾아도 매수할 돈이 없다. 이런 분들은 아무것도 몰라, 내 돈 없어, 하 어떡해, 이렇게 아무것도 안 하는 사람들인 겁니다. 대충 보면 답 나오죠. 못 버는 원인이 주식에 대한 마음가짐 자체가 문제고, 어떤 마음가짐? 이 주식으로 쉽게 1억 천 단기간에 1억 천금의 수익을 낼 수 있다. 이거. 그리고 이 마음가짐이 원인이 되어서 파생되는 원인들이 다음과 같은 겁니다. 어떻나요? 개미들이 왜 주식에서 수익이 안 나는지 이해가 가셨죠? 그리고 동의하시나요? 여러분들은 사람이 발전하는 시작점이 언제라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사람이 발전하는 시작점은 본인의 위치를 정확히 인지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본인이 제가 앞서 말씀드린 내용에 해당되면 인지를 정확히 하시고 앞으로 원인을 해결하면 수익을 낼 수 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원인 파악이 끝났습니다. 이제 원인을 파악했으니까 어떻게 원인을 제거할지 마음가짐부터 뜯어 고치는 과정에 대해서 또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오늘은 이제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이어 나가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부분은 이제 흘려 듣지 마시고 한 번이라도 고민이란 걸 좀 해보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해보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컷하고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